A, B에 대하여 이 차 방정식 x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b는 영의 한근이 일 플러스 루트 오일 때 a-b의 값을 구하래요. 자, 이 차 방정식의 근을 풀기 위해서 얘가 일 플러스 루트 오가 나왔다는 소리는 이 이 차 방정식을 근의 공식으로 풀었다는 소리입니다. 그러면은 근의 공식을 쓰면 루트 앞에 뿔마가 세트잖아요. 그러니까 얘네의 근들을 선생님이 알파, 베타라고 한다면 얘는 알파가 일 플러스 루트 오고 그 다음 베타가 일 마이너스 루트 오야, 이거를 알 수 있습니다. 그러면은 요 A, B는 근과 계수의 관계로 구할 수 있으시겠죠? 자, 알파 더하기 베타는 이가 되고 알파, 베타는 얘가 일 빼기 오가 되니까 마이너스 사가 되세요. 그러면은 이쪽에서 알파 더하기 베타는 마이너스 a가 되고요. 얘가 알파 베타는 b가 되시죠. 이쪽에 마 a가 지금 이가 되니까 a는 마이너스 이고요. 알파 베타는 b라고 했는데 예, 알파 베타가 마사니까 b는 마사가 되시겠네요. 그러면 문제가 우리한테 구하라고 하는 값은 a-b가 되니까요. 마이너스 이 더하기 사는 이, 답은 이가 되겠습니다.